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명숙입니다. 大家好,我是郑明书. 네, 오늘은요, 중국의 화폐 단위, 돈 세는 방법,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중국어에는 그 단위를 사용하는 양사라는 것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책 한 권, 사람 한 명, 뭐 물건 한 개 할 때 이런 명, 개, 뭐 병 이런 식으로 물건을 세는 것을 중국어로는 양사라고 하는데 말에 이런 양사를 많이 넣어주는 그런 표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사물에 관련된 그 양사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물건 살 때 어떤 표현들을 쓸 수 있는지 같이 공부해 봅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118페이지 함께 보세요. 자, 무엇을 사실 건가요? 라고 묻고, 아, 저는 맥주 두 병을 사려 합니다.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중국어로 어떻게 하는지 같이 알아봅니다. 자, 첫 번째 표현은요, 뭘 사실 거예요? 라고 묻습니다. 자, 일단 단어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죠. 사다 라는 표현은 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당신은 무엇을 삽니까? 라고 현재형으로 이렇게 물을 때 무엇은 뭐예요? 什么라고 하죠. 그래서 당신 뭐 사요? 라고 물을 때 주어 你 사다 买 무엇 什么 이런 식으로 뭘 사십니까? 你买什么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무엇을 사려고 하는지를 또 묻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려 하다라는 뜻의 要라는 표현을 넣어줬습니다. 뭐뭐 하려 하다 要는요 조동사예요. 그래서 동사 앞에 옵니다. 자, 당신은 무엇을 사려 합니까? 그러니까 뭘 사시려고 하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你要买什么?你要买什么? 자, 그 다음에 아, 저는 맥주 두 병을 사려 합니다. 라고 하거든요. 자, 나라는 표현은 我가 되겠죠. 자, 맥주는 중국어로 啤酒,啤酒라고 합니다. 그러면 맥주 두 병이에요. 두 병. 자, 병이라는 단위는 瓶, 瓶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맥주 한 병 하면은 숫자, 단위, 그리고 맥주 이렇게 표현을 해서 一瓶啤酒라고 하면 돼요. 자, 맥주 세 병은 三瓶啤酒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맥주 두 병을 얘기할 때는 一二,二瓶啤酒라고 하지 않고 단위를 나타내주는 양사가 있을 때는 이라는 二이라는 글자를 两으로 이렇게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맥주 두 병이라는 표현은 两瓶啤酒가 돼요. 근데 그거를 내가 뭐 하려는 거예요? 지금 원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원하다라는 뜻에 아까는 뭐뭐 하려 한다의 要였지만 글자는 같지만 여기에서는 원한다라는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맥주 두 병을 원해요. 我要两瓶啤酒 이렇게 또 해석이 되는 거죠. 자, 여기 이 표현에서 주의하실 점, 要라는 글자죠. 조동사일 때는 뭐뭐 하려 한다라는 뜻이 있고 또 동사로 쓰일 때는 무엇을 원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문장 같이 읽습니다. 你要买什么?你要买什么? 뭘 사실 거예요? 我要两瓶啤酒。我要两瓶啤酒. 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요. 자, 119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가격을 묻고 답하는 표현 알아볼게요.
자, 가격을 물을 때는요, 이 세 글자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多少钱 이라는 표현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多 글자 하나하나 보면 多라는 표현은 많다라는 뜻이죠. 少 하면은 적다예요. 그런데 多少 같이 합쳐져서 얼마라는 또 다른 의미를 나타내주는 단어가 생성되거든요. 그럴 때는 두 번째 글자를 경성으로 가볍게 읽어줍니다. 그래서 多少,多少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그 다음에 돈을 묻는, 가격을 묻는 거잖아요. 그래서 돈 전자를 써서 多少钱,多少钱 이라고 하면 그 가격을 묻는 그런 표현이 되는 거죠. 모두 얼마입니까? 一共多少钱. 여러 가지 물건을 산 다음에 모두 얼마예요? 一共多少钱 이렇게 물었어요. 자, 그러면 중국 화폐 단위로 대답을 해보도록 할까요? 5.5 유엔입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5块5毛, 5块5毛. 자, 여러분 119페이지에 보시면 중국의 화폐 단위가 나와 있습니다. 표현하실 때 회화체에서 말씀하실 때는 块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중국의 그 화폐 단위는 人民币를 쓰잖아요. 중국에서는 인민폐, 人民币를 쓰고 화폐 단위는 元이죠. 元, 元인데 그것을 이제 그 중국어를 읽을 때는 元 이렇게 읽어주는데 회화에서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회화에서는 元이라는 말 잘 안 쓰고요. 块라는 표현을 많이 쓰지요. 그래서 5.5 元이라는 표현은 5块5毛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준다는 거죠. 5元5毛 이렇게 잘 안 한다는 거죠. 그것은 공식적인 화폐 단위를 표현할 때만 元이라는 표현을 쓰고 일상 말할 때는 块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문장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모두 얼마입니까? 一共多少钱? 자, 5.5 yuan이에요. 5块5毛, 5块5毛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딸기를 좀 사볼까요? 딸기. 자, 딸기 어떻게 팔아요? 라고 묻고요. 그 다음에 딸기의 그 한 근에 4.2 유안이에요. 라고 대답하는 표현도 같이 봅니다. 여러분들 교재는 120페이지가 되겠어요. 자, 일단 딸기를 사려면 그냥 이렇게 손가락질 하면서 저거요, 저거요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지만 이 딸기라는 단어를 또 알면 또 우리가 또 공부하는 맛이 또 있죠. 자, 딸기라는 단어 공부합니다. 중국어로는 草莓. 자, 한 번 더요. 草莓라고 합니다. 草莓, 딸기. 자, 어떻게 파세요? 딸기 어떻게 파세요? 우리말이랑 표현이 좀 비슷하지요. 어떻게 라는 표현은요, 중국어로 怎么,怎么 라고 합니다. 아까 가격을 물을 때는 多少钱 이렇게 했었죠. 그래서 얼마라는 양을 묻는 多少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파는지 방법을 물을 때, 수단이나 방법 이런 것들을 물을 때 怎么라는 역시 의문을 표현해주는 의문 대사를 쓸 수 있는 거죠.
怎么라는 표현, 어떻게 라는 뜻입니다. 자, 근데 어떻게 파세요죠? 팔다라는 표현도 알아야죠. 아까 사다라는 표현은 买 삼성으로 발음을 했는데요. 팔다라는 표현은 그 사다라는 글자하고 한자 모양이 간체자 모양이 비슷한데 위에 이렇게 글자가 몇 개가 더 있죠. 자, 팔다라는 단어 같이 읽어봅니다. 卖 사성이니까 세 개 내려 읽으셔야죠. 卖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파세요? 怎么卖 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딸기 어떻게 파세요? 草莓怎么卖? 그러면 딸기가 모두 얼마인가요? 라고 물어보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자, 草莓一共多少钱? 그 119페이지에 배운 내용 활용하셔서 이렇게 질문하시면 되겠지요. 120페이지 다시 돌아왔어요. 딸기 어떻게 파세요? 草莓怎么卖? 자, 한 근에 4.2 위안이에요. 자, 4.2 위안. 4块2毛라고 해도 되고요. 그 뒤에 단위를 생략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4块2, 4.2 위안, 4块2 이렇게 하시면 되고, 한 근에 중국은 그 근 단위로 이렇게 파니까요. 그래서 一斤4块2라고 대답하는 거죠. 다시 한번 묻고 대답해 볼게요. 草莓怎么卖？一斤4块2。 그래서 그 단위를 셀 때 그 채소나 과일이나 고기 살 때 전부 다 근 단위를 한다는 거. 그래서 한 근, 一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딸기 어떻게 팔아요? 草莓怎么卖 라고 하셔도 되고, 뭐 한 근에 얼마예요? 라고 또 물어볼 수 있겠죠. 자, 한 근은 一斤이고 가격을 물을 때는 多少钱이라는 세 글자 표현만 쓰시면 되죠. 그래서 一斤多少钱 이라고 하게 되면 한 근에 얼마입니까? 라는 그런 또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물건을 사는 표현들을 통해서 뭐 무엇 사려고 하는지 묻고 답하고, 그죠? 그 다음에 가격이 얼마인지 묻고 답하고, 또 그 어떻게 파는지 근 단위의 가격을 또 묻고 대답하는 표현 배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뭐 사시려고 하세요? 你要买什么? 사다라는 표현은 买, 팔다라는 표현도 배웠죠? 卖 세 개 내려 읽으셔야죠. 자, 저는 맥주 두 병을 하려고 합니다. 我要两瓶啤酒. 자, 단위를 얘기할 때 숫자, 단위, 명사의 순서로 표현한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맥주 한 병은 一瓶啤酒, 맥주 다섯 병은 五瓶, 1, 2, 3, 4, 5, 五瓶啤酒. 맥주 두 병은 二瓶啤酒 아니고요. 两瓶啤酒라고 하죠. 그걸 내가 원하니까 要라는 동사 써준 거죠. 我要两瓶啤酒. 자, 그 다음에 가격을 묻는 표현 또 다시 정리해 볼까요? 119페이지입니다. 그죠? 모두 얼마예요? 一共多少钱? 아, 예, 5.5 위안이네요. 5块5毛. 그 뒤에 단위도 생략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5块5라고 해도 对不对? 맞나요? 틀리나요? 对, 맞지요. 자, 그 다음에 120페이지 봅니다. 어떻게 파세요? 딸기 어떻게 팔아요? 草莓怎么卖? 자, 한 근에 4.2 유엔이에요. 一斤4块2. 자, 이렇게 해서 왕초보 필수 표현 내용 정리해봤습니다. 이제 필수 표현들이 대화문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또 알아봐야죠. 회화 배우기로 넘어갈게요. 네, 여러분 회화 배우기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는 122페이지 122页 보시면 되겠고요. 자, 첫 번째 표현부터 볼게요. 뭘 살려고 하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어떻게 얘기하죠? 你要买什么?你要买什么? 라고 하죠. 자, 그랬더니 저기요, 혹시 칭다오 맥주 있나요? 라고 묻습니다. 자, 있다, 가지고 있다 라는 표현은 有有 라고 해요. 아까 우리 맥주라는 단어 공부했습니다. 맥주는 啤酒라고 하는데 앞에 브랜드를 좀 넣어서 얘기해 보도록 할까요? 칭다오 맥주, 칭다오 啤酒예요. 그것이 있나요? 라고 물어야죠. 그러니까 문장 끝에 마 하나 써주면 되겠네요. 칭다오 맥주 있나요? 어순 어떻게 돼요? 있다. 칭다오 맥주 그런가요? 이렇게 마 하나 써주면 되겠죠? 문장 읽어볼게요. 有青岛啤酒吗?有青岛啤酒吗? 그러면 맥주 있어요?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有啤酒吗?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有 뭐뭐 마 라는 표현은 뭐예요? 뭐뭇이 있습니까? 라는 그런 뜻이죠. 맥주 있어요? 有啤酒吗? 딸기 있어요? 有草莓吗? 칭다오 맥주 있어요? 有青岛啤酒吗? 이렇게 활용하시는 방법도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자, 다음 문장 넘어갑니다. 네, 있어요. 있어요? 몇 병 드려요? 라고 묻습니다. 자, 있다라는 표현, 그냥 가지고 있다라는 동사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有 라고 하고요. 몇 병을 원하십니까? 원하다. 要이죠? 몇은 几 라고 하죠. 병은 瓶. 그래서 몇 병, 几瓶. 그걸 원하느냐? 동사를 앞에 써줘야죠. 要几瓶. 몇 병 원하세요? 要几瓶. 아, 두 병 주세요. 두 병. 要两瓶.要两瓶. 자, 그리고 그 오렌지 주스 한 캔 주세요. 지금 우리가 병이라는 단위는 확실히 배웠어요. 그죠? 중국어로는 瓶이라고 하는데 캔은 한 캔 할 때 캔은 어떻게 할까요? 중국어로는 听이라고 합니다. 听 이렇게요. 그래서 그 오렌지 주스는 橙汁라고 하고요. 한 캔, 숫자 단위 명사의 순서지요. 그러니까 一听橙汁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그거를 내가 원한다. 동사 앞에 넣어줘야죠. 要一听橙汁. 그런데 내가 그걸 또 원하는 거예요. 맥주 두 병에다가 오렌지 주스도 한 캔 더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라는 뜻의 还를 부사거든요. 그러니까 동사 要 앞에 넣어준 거죠. 오렌지 주스 한 캔도 주세요. 还要一听橙汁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가격을 묻습니다. 모두 얼마죠? 자, 어떻게 하나요? 一共多少钱?
자, 그랬더니 13.5 위안입니다. 13块 5毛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뭘 사실 겁니까? 你要买什么? 칭다오 맥주 있나요? 어떻게 하죠? 有青岛啤酒吗? 입구 말고요. 有 몇 병 드려요? 要几瓶? 두 병 주세요. 要两瓶. 그리고 오렌지 주스 한 캔 주세요. 오렌지 주스 한 캔, 一听橙汁. 그거를 내가 더 원하는 거니까 还要一听橙汁 이렇게 얘기하죠. 가격을 이제 물어볼까요? 전부 얼마인지. 一共多少钱? 자, 13.5 위안입니다. 13块 5 또는 13块 5毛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배운 내용 기억하시면서 원어민의 발음으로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你要买什么？
有青岛啤酒吗？
有，要几瓶？
要两瓶，还要一听橙汁，一共多少钱？
13块5毛。草莓。
아, 죄송해요. 그 뒤에 부분이 같이 들어갔네요. 13块 5毛 하고 끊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두 번째 회화 내용 봅니다. 딸기 어떻게 팔아요? 라고 물어요. 草莓怎么卖? 라고 하죠. 네, 한 근에 4.6 위안인데요. 一斤4块6. 우리가 이제 필수 표현에서 배웠던 내용이지요. 그 다음에 너무 비싸다. 좀 싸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거든요. 너무 뭐뭐하다. 비싸다. 이런 표현들을 알아야지 너무 비싸다 라는 표현을 만들 수 있겠죠. 자, 비싸다 라는 형용사는요. 贵, 贵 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뭐뭐하다. 太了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너무 비싸다. 太贵了. 너무 비싸요. 太贵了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太贵了. 너무 비싸요. 자, 좀 싸게 해주세요. 이제 비싸다라는 표현은 贵라고 하고 싸다라는 표현은 이제 그걸 알아야죠. 자, 싸다라는 표현은 便宜. 한 번 더요. 便宜라고 합니다. 좀 싸게 해줘요. 자, 좀 点儿,一点儿 또는 点儿 이렇게 하는데요. 그리고 그렇게 이제 하도록 제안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문장 끝에 吧, 뭐뭐 합시다. 뭐뭐 좀 해주쇼. <laughs> 吧라는 표현을 썼어요. 便宜点儿吧. 응? 좀 点儿 썼죠. 좀 싸게 좀 해줘요. 便宜点儿吧.便宜点儿吧 이렇게요. 그거 거기 한어 병음을 보시면 D-I-A-N-R 이렇게 표기가 돼 있는데요. 발음하실 때 N 발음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点儿, 点儿 소리가 나요. 자, 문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어우, 너무 비싸다. 좀 깎아줘요. 해볼게요.
감정을 좀 넣어서 해볼까요? 太贵了,便宜点吧. 자, 비싸다라는 표현, 贵, 싸다라는 표현은 便宜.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아, 4위안이에요. 한 근에 4위안 한 근 하는 거는 어떻겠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4위안, 4块. 회화체에서는 위안이라는 표현보다는 块라는 표현을 많이 쓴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4위안, 한 근에 4위안 뭐 하죠? 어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4块一斤 어떻습니까? 상대방의 의향을 묻습니다. 어떠하느냐라는 표현은요, 외우셔야죠. 怎么样?怎么样? 이라고 합니다. 어때요? 怎么样? 어때요? 怎么样? 이렇게요. 그랬더니 아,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好. 조금 세 근 살게요. 내가 세 근을 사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는데 중국어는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죠? 내가, 我 산다, 买, 세 근, 2, 2, 3, 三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저 세 근 살게요. 我买三斤. 자, 돈 여기 있습니다. 자, 돈을 준대요. 당신에게 돈을 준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주다라는 표현을 먼저 정리해드리죠. 주다라는 표현은 중국어로 给, 给라고 합니다. 근데 자, 여기 돈 드릴게요. 제가 당신에게 돈을 드릴게요. 그런 뜻이에요. 근데 이 给라는 표현은요, 뒤에 간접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가 옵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내가 돈을 주는 거니까 给 사람, 명사의 순서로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당신에게 돈을 줘요. 给你 돈, 钱 이런 식으로. 그래서 뜻은 뭐예요? 예, 돈 여기 있어요 라는 그런 얘기죠. 자, 给你钱,给你钱 이렇게요. 자, 문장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딸기 어떻게 파세요? 草莓怎么卖? 한 근에 4.6 위안인데 一斤4块6. 아우, 너무 비싸다. 좀 싸게 깎아줘요. 太贵了，便宜点吧. 그럼 한 근에 4위안 어때요? 4块一斤怎么样? 아우, 좋아요. 好，我买三斤, 세 근 살게요. 저 돈 여기 있어요. 给你钱. <laughs> 표현 정리해봤습니다. 주다라는 표현 给라고 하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오는 그런 어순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배운 내용 기억하시면서 문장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소리가 겹쳐서 이번에는 잘 들어갔어야 됐는데, 자, 한번 들어보시죠.
草莓怎么卖？
一斤4块6。
太贵了，便宜点儿吧。
4块一斤，怎么样？
好，我买3斤，给你钱。
네, 다시 한번 들어보셨죠? 뭐라고 그랬나요? 草莓怎么卖? 딸기 어떻게 팔아요? 라고 이제 얘기하는데요. 자, 오늘 가격을 묻고 답하는 표현, 또 물건 사는 표현, 뭐 맥주 사는 표현, 뭐 주스 사는 표현 여러 가지 배웠습니다. 또 화폐 단위도 있었죠? 위안을 화폐 단위로 사용하지만 말할 때는 块라는 표현을 쓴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再见.